Oh na na na, oh na na na, oh na na, oh na na,
Remix.
oh na na na, oh na na na, oh na na, oh na na,
Remix.
oh na na na, oh na na na, oh na na, oh na na,
Remix.
안녕하세요. 저희는 코이카 국민 서포터즈 위코 일 기 파머스팀의 오닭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오디에이에 대해서 재밌고 쉽고 친근하게, 친근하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디에이란 무엇일까요? 미용실 아닙니다. 오디에이는 Official Development Assistance의 약자로 우리나라 말로 공적 개발 원조라고 합니다. 오디에이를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면 국제사회가 서로의 경제개발 그리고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서로 돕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공장을 지어준다거나 학교 교육을 시켜준다거나 음식을 제공해준다거나 직업훈련 등을 시켜주고 있는데요. 이런 일련의 활동들을 국제개발협력이라고 칭합니다. 이 국제개발협력을 수행하는 데 들어가는 돈을 오디에이라고 합니다. 오디에이를 조금 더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오디에이는 공적 주체가 제공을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를 예로 들면 보건복지부나 외교부와 같은 중앙정부 부처, 서울시나 충청남도 같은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코이카, 한국국제협력단 같은 공공기관이 지출하는 국제개발협력 예산을 오디에이라고 칭하는데요. 이때 증여율이라는 것을 충족을 해야 됩니다. 증여율을 조금 쉽게 설명드리면 일종의 에누리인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친구에게 백 원을 빌려줬다고 하면은 나중에 오십 원만 돌려받는다고 하면 제가 오십 원을 증여를 한 것이죠. 이때는 증여율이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백 원을 빌려주고 한 푼도 받지 않는다고 하면 이때는 증여율이 백 퍼센트가 되는 것인데요. 이때는 특별하게 무상 원조라고 칭합니다. 증여율 같은 경우는 우리가 돈을 빌려주는 또는 돈을 제공하는 국가의 상황에 따라서 증여율이 기준이 나눠져 있는데요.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최빈 개도국이나 저소득국은 증여율이 사십오 퍼센트 이상, 저중소득국은 증여율이 십오 퍼센트 이상, 고중소득국과 다자기구에 대한 돈은 증여율이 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그럼 과연 오디에이는 얼마나 지출을 해야 되는 것일까요? 천구백육십구 년에 피어슨이라는 사람이 보고서를 하나 제출을 했는데요. Partners in Development라는 보고서에 오디에이를 지엔아이 국민 총소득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이상 지출할 것을 권고한 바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만약에 내가 천 원을 한 달에 천 원을 번다고 가정을 하면 그 중에 칠 원 이상을 개도국이나 다른 국가를 돕는 데 지출할 것을 권고한 바 있습니다. 이 목표를 국제사회가 채택한 게 거의 사십 년도 넘었는데요. 과연 국제사회는 이 약속을 지키고 있을까요? 오이시디라는 기구가 있습니다. 그 기구 안에 다크라는 모임이 또 따로 있는데요. 이 다크는 일종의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실천하는 국가들의 모임입니다. 우리나라도 이천구 년도에 다크 가입이 확정되어서 이천십 년부터 다크 회원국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도 다크 회원국들의 오디에이 지출을 보면은 국제사회의 공고치인 영 점 칠 퍼센트를 초과 달성한 국가는 오 개국밖에 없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총 스물아홉 개 국가 중에서 스물여섯 번째입니다. 우리나라 이천 년도부터 이천십칠 년도까지 오디에이 지출 비율을 보면은 영 점 일오 퍼센트 정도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크 평균 역시 영 점 삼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고 미국 같은 경우 우리나라랑 별 차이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국제사회에서 오디에이를 가장 잘한다고 평가받고 있는 스웨덴 같은 경우는 국제사회 공고치인 영 점 칠 퍼센트의 두 배가 넘는 일 점 사 퍼센트를 달성한 적도 있다는 것을 보시, 그래프를 통해 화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디에이를 어떻게 확보하고 오디에이를 포함한 개발 지원을 어떻게 확보하느냐에 대한 국제사회 논의가 이천 년도 이후에 활발히 이루어졌었는데요. 우선 이천이 년도 멕시코 몬테레이에서 이와 관련된 회의를 처음으로 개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국제사회가 여러 가지 목표치를, 목표치에 대해서 합의를 했는데요. 이거를 몬테레이 컨센서스라고 부릅니다. 이천팔 년도 카타르 도하에서 이천이 년도 국제사회가 채택했던 몬테레이 합의문을 얼마나 다, 얼마나 잘 지키고 있는지 점검하는 회의를 가졌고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 에티오피아 아디스 아바바에 모여서는 포스트 이공일오 에스디지를 위한 개발 지원 확보를 위한 논의를 진행을 했습니다. 오디에이 말고 다양한 형식의 개발 지원을 모집하는 방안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항공권 연대기금인데요. 항공권 연대기금은 우리나라에서 출발하는 모든 국외 비행기에 천 원씩 어, 이 항공권 연대기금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대기금을 모아서 코이카에 전달이 되면은 코이카에서 국제질병퇴치기금이라는 명목으로 국제사회 주로 보건 문제를 해결하는데 이 돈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오디에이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은 코이카에 대해서 조, 조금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이카 국민 서포터즈 위코 일 기 파머스팀의 오닥이었습니다.